현재 저희들이 여기에 이 상태로 저희들이 이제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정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지나서 와서 그 시점에 맞는 불배기 작업 안에 청소하고 막 다 그렇게 하고
그러네요.
아, 이 나무 같은 것도 오래되면 이게 나무가 비바람 맞으면 썩거든요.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 이제 흰개미 같은 게 와서
예.
예, 예.
목재를 이제 갉아먹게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들이 또 흰개미를 살충도 하고 관리를 해서 방제도 하고 그래야 하는 그런.
예. 아, 그러니까 이 흰개비가 들어가면 이게 나무가 부식이 빨리 되더라고.
예, 다 그 부식.
예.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지금 저 위에 기아를.
이야.
예, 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 진흙을 이렇게 던져주시면, 야, 잡으시는구나.
아, 자.
야, 예전 방식대로, 그대로, 어우.
예, 예, 그대로 옛날의 형태로 그대로 지금 수리를,
그대로
아,
보수를, 예, 복원하는.
복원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예.
기와가 이게 이제 오래 보면
네.
예.
자연 환경에 의해서 이게 비틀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빼들빼들 돼 있어.
아.
그걸 이제 고르기 작업 다시.
근데 우리가 뭐 저런 데 가서 일하고 이러진 않죠?
<laughs>
저 작업은 힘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어?
예. 아이고, 야, 잘 받으신다.
옛날에 뭐 혹시 야구가 뭐 포수 이거 아니시죠?
예.
근데 어떻게 저렇게 잘 받아요?
그러니까요. 야, 기술이 있어야 돼요.
우리 이런 건 안 되고, 이건 기술자분이 하시는 거고,
저는 안 돼요.
예.
전문.
형님이 올라가면은 지금 기아 다 무너져요.
아, 내려앉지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러한 것을 원행 그대로 이제 후손들에게 물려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아, 지금.
나무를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서 수목을 잡는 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럼 이게, 그럼 매년 합니까?
아, 예, 예.
예, 매년 한 번씩 저희들이 나무를 다듬어줘서 수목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안 그럼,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한 해 한 해마다 도장지가 솟아나고 중간지도 생기고 나무가 상당히 모양이 볼품없게 되는데 저희들이 전전작업을 통해서 수목을 아름답게 이렇게 가꾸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럼 이 전지작업을 몇 년 하신 거예요?
저는 한 6년 했습니다.
아, 6년 하셨습니까?
예, 예.